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님.
네, 반갑습니다, 쌈무이님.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쌈더게스트, 게스트가 되셨습니다.
네.
오늘 어떤 이야기일까요?
이번에 말씀드릴 이야기는요, 저랑 친한 지인의 형님이신 M형의 이야기예요. 이 M형님이 30년쯤 전에 고향의 시골에서 겪었던 아주 이상한 이야기에 대해서 전해드리려고요.
아, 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이야기는 저랑 친한 지인 형님이신 M형님의 이야기예요.
네.
우선 전해드리기에 앞서서 이게 좀 상당히 오래된 일이라 당사자인 M형이 어릴 때라서 그렇게 사건이 좀 명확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미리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30년쯤 전 여름, 그러니까 M 형님이 아직 국민학생이실 때 이야기예요.
네.
당시 형님네 가정이 좀 말로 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어려운 상황이었다고 해요.
음.
아버님 되시는 분은 일찌감치 이제 빚을 지워두고 집을 나가버리신 데다가, 이게 보통 이런 상황이실 경우에 어머님들이 친정 쪽에 손을 벌리거나 혹은 그쪽에 몸을 맡기는 식으로 좀 상황을 해결해 볼 법도 한데, 그럴 수도 없었던 게 이 M 형님을 어머님께서 임신하게 되셨을 때 아직 혼인 전이셨던 데다가 어머님이 이제 혼자 서울에 올라와서 혼자 사시던 시절의 일이라 이 흔히 몸가짐이라고 하죠.
음. 음.
단정치 못하다 이런 것 때문에 외가와 좀 연이 끊긴 절연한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요즘 같으면 뭐 속도 위반 그런 것도 축복이라고 하는데,
그쵸. 어떻게든 애만 생기면 요즘은 또 '아, 복 받았다.' 하는데 그럴 수가 없던 시절이죠.
아, 시대가 그런 시대네요.
그쵸.
음.
어떻게든 생계는 좀 이어가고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이제 하필 그 상황에 이 형님이 여름방학을 맞이하시게 된 거예요.
이게 아시겠지만 학교에 있는 동안이면 어머님이 그냥 일에 집중을 하시면 되잖아요.
네.
근데 그동안은 어쨌건 낮 동안 학교에 있었던 데다가 이 사정을 아는 선생님, 담임 선생님께서 학교 수업 시간이 끝나고도 본인이 퇴근하시는 6 시까지는 아이하고 이제 집중 공부를 한다.
음.
이런 핑계로 좀 더 형님을 돌봐주고 계셨는데 이제는 아예 학교가 쉬니까 그럴 수가 없었다나 봐요.
음. 그쵸.
네. 결국 이제 이 M 형님의 어머니께서는 '아 도저히 안 되겠다. 마지막 수단이다.' 하면서 외가의 친척들을 만나보시기로 한 거죠.
네.
영월, 그러니까 강원도 영월 쪽에 조그마한 시골, 그 근처에 이제 외가 식구들이 모여서 사는 집성촌까지는 아니고 그냥 근처에 다 같이 사는 그런 곳이었었나 봐요.
음.
절연한 마당에 네가 어떻게 여기로 올 생각을 하냐고 아주 난리가 났었대요.
아.
물론 이제 M형은 "아 넌 어린애들끼리 있어라." 하고 조카들 있는 곳에 넣어 놓긴 했는데 밖에서 소리가 들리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리고 잘 이해 못하는 와중에도 이 M 형님이 막 식은땀을 흘리면서 방 안에서 기다리던 기억이 난대요.
분위기가 험악하니깐요.
네. 분위기가 너무 험해서 어머님 말씀으로는 그 당시 이제 그 친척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아 우리 절대 못 맡아준다.
음.
어디 정 그렇게 어려우면 네가 못 기를 것 같으면 어디 시설이라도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이런 말까지 해 가면서 퇴짜를 놓더라는 거죠.
네.
예. 당장 생활비 간당간당한 와중에도 빈손으로 가면 아예 여지도 없이 안 받아줄까 봐 봉투에 애 식비라고 얼마를 이렇게 담아서 가져갔는데 액수도 보지 않고 그냥 "아 나가, 나가라."고 이렇게 퇴짜를 놓더래요.
음.
근데 이제 어느 순간 부탁을 거절하고 있던 친척, 그러니까 큰할아버지 되시는 분이 "옳거니." 하는 표정을 딱 짓더니 "그러면 우리가 네 사정이 너무 안 됐으니까 딱 한 달만 맡아주겠다." 이렇게 하셨더래요.
오.
대신 우리도 좀 있으면 바빠질 예정이고 하니까 직접 돌봐줄 수는 없고 자기 지인한테 맡겨 놓을 테니까 한 달 뒤에는 꼭 찾아가라. 이렇게 약속을 받으셨다나 봐요.
지인한테요?
네. 지인한테.
네.
뭐 사실 묻고 싶은 말은 많겠지만 당연히 어쨌든 '받아는 줬다. 일이 성사가 됐다.'
음.
이렇게 생각하신 어머니는 더 묻지는 못하시고 M형한테 누구한테 가든 어느 집에 가든 항상 예의 바르고 얌전하게 지내야 한다. 이런 다짐을 몇 번 받고 다시 일을 하러 서울로 올라가셨고요.
네.
M형만 조카들 사이에 남아있는 와중에 조금 있다가 큰할아버지를 포함한 몇몇 외가 어른들이랑 같이 형이 집을 나서게 됐대요.
네.
근데 이게 참 희한한 게 차를 타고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걸어서 가는데도 꽤 먼 거리.
음.
어린애 걸음이라 정확하진 않지만 마을에선 확실하게 외진 방향에 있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네.
논이나 밭을 몇 개씩 지나가고 한참을 걷고 걸어서 도착한 곳에는 평범하게 슬레이트 지붕을 한 조그만한 집이 하나 있더랍니다.
네.
당시로는 좀 특이하게 대문을 빨갛게 칠해둔 그런 집이었대요.
오.
그리고 그 빨갛게 칠한 대문을 두드리니까 곧 안에서 사람이 한 명 나오는 거죠.
네.
근데 아직 어렸던 M형이 이제 확실하게 '아!' 하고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 생김새가 조금 특이한 분이 나오시더래요. 어떤 분이셨냐면 정확히는 동남아 인종의 얼굴을 하고 계신 분이었죠.
아 그러면 동남아 사람인 거예요?
네, 그쵸.
오.
지금 기억하기로도 그분이 말하시는 게 상당히 어눌하고 빨라서 알아듣기가 어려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
아마도 이제 이 큰할아버지가 말씀하셨던 지인이라는 게 이분인 것 같았어요.
음.
그리고 M형을 그 집에 맡기려는 것 같았죠.
네.
근데 이 흐릿한 형님의 기억으로도 진짜 상당히 '아 절대 안 된다. 나는 못한다. 아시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서 거절을 하시더래요.
그 동남아 분이?
네.
오.
몇 번이나 손사래를 치고 고개도 젓고 막 가벼운 몸싸움까지 하면서 그러다가 마지막에는 기어코 손으로 이렇게 할아버지를 밀치시더니 문을 쾅 닫고 들어가시는 거죠.
네.
근데 이 친척이라는 양반들이 문제인 게 그냥 뭐 M형을 잠깐 데리고 갔다가 다시 데리고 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옆에 있는 논두렁 같은 데 앉히더니 "어차피 곧 있으면 나올 거다.
음.
그러니까 나오면 그때 따라 들어가서 너 여기서 살면 된다." 이러고 그냥 가더래요.
뭐야?
이 물론 어머님 관련한 일로 아까도 말했지만 속도 위반으로 태어난 자기가 그렇게 곱진 않겠지만 그렇다고 해도 '애를 너무 막대하는 게 아닌가.'
음.
그런 인상이 들잖아요.
음. 그쵸.
결국 이제 이 형님은 어리더라도 국민학교 2 학년쯤 됐으니까 대충 눈치가 있어서 '아 난 엄마한테도 그리고 이 어른들한테도 버려졌다.' 이런 인상을 받게 된 거죠.
아.
네, 그래서 따라가지도 못하고 그냥 논두렁에 앉아서 울적울적 울고 있는데 한참 기다려도 나오지 않다가 거의 저녁쯤, 그러니까 해가 지고 나서야 아예 어두컴컴해지고 나서야 대문이 이렇게 끼익 하고 열리더니 안에서 그 동남아 분이시죠. 그분이 나오셔서 형님을 데리고 들어가더래요.
네. 음.
이제부터 이분을 동남아 이모라고 부를게요.
동남아 이모.
네, 이모님이라고 부를게요. 요 이모님 집은 그렇게 특별할 건 없었대요. 외국 사람이 혼자 사는 집인데 그냥 아, 한국인 시골집 그 정도? 다만 조금 특이한 점이 있다면 이제 아까 대문에서도 그랬지만 좀 집에 곳곳에 눈이 쨍할 정도로 빨간색 물건이 많았다는 점.
오.
그러니까 지금 형님 기억으로는 정확히 표현할 수 없는 빨간색 장식이나 뭐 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꽤 많았더래요.
음. 네.
곧 이 동남아 이모는 형한테 저녁을 차려주고 먹고 나서는 금방 자리에 눕히더랍니다.
네.
그맘때 이제 형님이 원래 서울에서 어머니와 살던 집, 거기가 원래는 단칸방이었어서 자기는 아직 엄마랑 붙어 자는 그런 습관이 돼 있었는데 이부자리도 아예 따로 차렸다 하더라고요.
음.
당연한 걸 수도 있겠지만요.
네.
이 이모네 생활은 그 시점까지는 오히려 서울에서 살던 때보다 상당히 프리했대요.
음.
왜냐면 이모는 밥이랑 잠 그리고 매일매일 빨래 이렇게 세 가지.
음.
그러니까 밥을 제때 차려주고 잠 제때 재워주고 매일매일 빨래해주고 요것만 딱 해주고 그 외에 형한테 아무런 터치도 하지 않았대요.
오.
그냥 형이 뭐 TV를 보던 아니면 집에서 심심한 걸 못 이기고 밖을 쏘다니건 아니면 가방에 챙겨온 방학 숙제를 하건 전혀 터치를 하지 않았답니다.
네.
다만 이제 형님이 좀 무섭다, 낯설다고 여겼던 건 자기가 밤에 자다가 깨보면 이모님이 항상 안 자고 있었다는 거예요.
오.
물론 이제 시골이다 보니까 가로등 같은 것도 적고 그래서 빛이 없으면 잘 구분은 안 가는데 그냥 항상 시야 어느 구석에 이렇게 일어나 앉은 상태로 뭔가를 하고 있더라는 거죠.
음. 네.
근데 그러던 어느 날에 빨래를 해야 하니까 이제 전날 입었던 형 옷을 가져간 이모가 갑자기 봉숭아물을 드리자는 얘기를 하더래요.
오, 그 손톱에 드리는.
네, 그쵸. 손톱에 이렇게 꽃 찌운 걸 빻아서 올리고 뭐 이렇게 그 위에 반창고를 감아두는 그거 있잖아요.
네. 근데 보통 남자는 안 하는데.
그쵸. 이건 보통 네일 아트 같은 느낌이라 <laughs> 보통은 여자애들이 하는데 뭐 물론 말은 잘 못 알아들었지만 하는 걸 보니까 그런 것 같아서 냅뒀더니 곧 자기 손에다가 꽃을 찍고 빻아서 이렇게 올려주고는 손가락 끝을 이렇게 하듯이 감싸는 거죠.
음. 음.
쌈무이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남자한텐 그렇게 익숙한 게 아니라서 신기하기만 했대요, 처음에는.
음.
이 동남아 이모가 살던 데에도 이런 게 있었나 싶고, 사실 봉숭아물 드리는 게 그렇게 흔한 풍습은 아니니까
그쵸. 음.
뭐 신기하기도 하고, '아, 이 이모가 나랑 좀 지내다 보니까 좀 친해진 건가?' 싶어서 그냥 딱히 뭐라 말은 안 하고 그냥 얌전히 받았대요.
네. 음.
근데 이게 신기한 것도 처음뿐이지 그날 밤, 그다음 날, 또 다음 날 될 때마다 이모는 이 형님 손끝을 묶어 놓잖아요, 보통.
네, 물 들으라고.
네. 물 들으라고 이렇게 묶어 놓는데 그걸 풀었다가 "아, 안 돼. 물 덜 들었어." 하고 다시 싸매더래요.
음?
이게 형님이 풀었을 때 잠깐 봐도 분명히 빨간 물이 든 것 같았는데 계속 "아, 안 돼, 안 돼. 아직 덜 들었어." 하고 계속 손가락 끝을 싸매 놓는 거예요. 그걸 풀려고 하면 화를 내고.
음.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상한 게 그 전날까지는 이 형님한테 완전 노터치였다 그랬잖아요.
그쵸.
예. 근데 그랬던 사람이 갑자기 자기 전에 옷을 껴입히더래요.
형님한테.
네. 나시를 입히고 그 위에 반팔을 입히고 그 위에 셔츠를 이렇게 단추까지 채워서 입히고.
여름이라 안 했습니까?
네. 한여름 8월 9월 사이 봉숭아 물들이는 계절이니까 거의 9 월쯤 됐겠죠?
음. 더울 텐데 그래도.
엄청나게 덥죠, 당연히. 심지어 시골인데.
음. 네.
에어컨이 있는 것도 아니고 선풍기도 변변치 않은 상황에 자기 직전에 옷을 껴입힌다니.
그쵸.
네. 덥기도 너무 덥고 이게 나중이 되니까 목깃이나 이런 부분에 땀띠 나는 거 아시죠?
그쵸.
빨갛게 올라오는.
아.
그것까지 올라와서 피부가 막 간지러운데 벗으려고 들면 이모가 아무런 표정도 없던 사람이 진짜 인상을 너무 무섭게 찡그리고 화를 내더래요.
음.
이게 생각해 보면 얼마나 이상해요, 이게.
그쵸.
네. 국민학교 2 학년짜리 남자애한테 8월 9월 한여름에 손가락 끝은 봉숭아 물들인답시고 다 싸매 놓고 심지어 여름인데 옷을 3 겹씩 4 겹씩 껴입히고.
음. 음.
근데 또 원래 같으면 반항도 좀 시도를 해볼 텐데 그럴 수가 없었던 게 그때까지 밤마다 그냥 깨어 있기만 하던 이모가 그날부터 형님을 괴롭히기 시작한 거예요.
아, 이상한 사람이네.
네. 낮에는 진짜 정말 멀쩡하던 사람이 밤만 되면 돌변해서 갑자기 가까이 와 가지고 어둠 속에서 이제 형체만 간신히 분간되는 어둠 속에서 그 눈이 있잖아요.
네.
눈으로 이렇게 형님을 똑바로 내려다보면서 막 욕을 한다든가 알 수 없는 말을 한다든가 아니면 형의 다리 위에 올라타서 다리 위에 이렇게 무릎 위에 주저앉듯이 앉아서 옆구리를 막 할퀴고 긁으면서 괴롭히더라는 거예요.
음. 미쳤네.
예, 그러니까 완전히 좀 이상한 상황이죠.
예.
이게 심지어 얼마나 아프게 핥히는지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보면 옆구리에 피가 나 있을 정도래요.
<gasps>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상한 거는 아침만 되면 또 지난밤에 그랬던 게 다 거짓말이라는 것처럼 멀쩡한 얼굴로 돌변해서는 형님 옆구리 다친 피난 부분에다가 뭐 반창고도 붙여주고 밴드도 붙여주고 하더라는 거죠.
뭐야?
이게 어린 형님 기준으로도 도저히 견딜 수가 없다는 생각에 한 번은 이제 형님이 울면서 원래 처음 갔었던 친척네 있잖아요.
네.
큰할아버지네. 거기를 한번 가 봤는데 안 받아줬대요.
에휴, 못된 사람들.
아 진짜 천연덕스러운 얼굴로 "아 자기들은 좀 있으면 집 비울 거다. 너 뒤치다꺼리 할 시간 없다."
참.
아 이게 형님은 이제 어린 마음에 물론 말도 안 되는 건 아는데 "아 그냥 나 여기 아무것도 안 할 테니까 여기에서 지내기만 하면 안 되냐. 그러니까 날 안 돌봐줘도 된다. 그냥 내가 여기서 알아서 살겠다."
음.
이런 식으로 말도 해 봤지만 당연히 안 된다고 이제 형님을 아예 억지로 끌어내다가 다시 동남아 이모네로 데려다 줄 뿐이었다나 봐요.
참, 네.
그나마 이게 다행인 거는 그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았대요.
음.
그렇지 않아도 이제 어머님도 안 그래도 자기랑 사이가 안 좋은 이런 친척네에 맡겨 놓은 게 너무 마음이 안 좋아서 좀 무리를 하셔 가지고 한 달이 아니라 한 2 주하고도 며칠 만에 데리러 오셨던 거예요.
오.
그전에 이제 물론 일하시는 도중에도 이 친척네로 전화를 몇 통 했었는데 잘 안 받거나 "아 잘 있어요. 잘 있어." 하고 말았다나 봐요. 그러니까 어머님 기준에서는 얼마나 걱정이 되셨겠어요.
그쵸.
일을 마친 어머님은 황급히 시골로 내려와서 가장 먼저 이제 큰할아버지네로 달려갔죠.
음.
그 전날에 "저 이제 내일 데리러 갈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 달라." 하고 내려왔는데 문제는 집 문을 두드리는데 아무도 없어요, 집에.
어.
이게 이사를 간 것도 아닌 게 이렇게 담장 너머나 이렇게 문 너머로 보면은 분명히 세간살이는 있는데 문이 꽉꽉 닫혀 있어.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어. 예.
'뭐지?' 하고 이렇게 문을 당기고 소리를 지르고 "아 왜 이러냐. 내 돌려 달라." 이런 식으로 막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 옆집에서 이제 옆집 사람이 있었겠죠, 그 집도.
음. 네.
옆집에서 사람이 나와서 사정을 설명해 주는데 "아 그 집 오늘 아침에 온양 갔다."
예?
그 왜 온양 온천 유명하잖아요.
예, 그쵸.
예, 그러니까 일가족 다 같이 지금 온천 여행 갔다고.
와, 진짜 못됐다.
전날 데리러 가겠다고 말을 했는데 그 전화를 받자마자 새벽에 여행이랍시고 간 거야.
얼마나 화가 나요, 어머니가.
황당하네. 음.
이게 아무리 절연을 했고 내가 아무리 몸가짐이 나빠서 밉다느니 어쩌느니 하면서 평소에 욕을 들어먹었지만 그때가 제일 분하고 화가 나셨대요.
아, 그러겠죠.
그런 상황인데 막 머리를 붙잡고 눈물이 날 것 같은 상황에 일단 당장 화내는 것보다 애가 중요하니까 "애는 그럼 어디 있는데요?"
음.
하고 물으니까 그분이 난처한 표정으로 어려운 표정으로 저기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리켜 보이더래요.
음.
이게 마을에서 멀리 있긴 한데 빨간 대문이라 그랬잖아요. 흔치 않 예, 쨍한 빨간색.
네.
저 집에 있다고 멀찍이서 가리켜서 알려주더래요.
음.
도저히 분한 걸 참지 못해서 막 씩씩거리면서 어머님이 그 집으로 가는데 어머니가 여기서 또 크게 화가 난 게 애가 막 옷 껴입고 그러고 있다 그랬잖아요.
네.
아, 몸 여기저기에 빨간색 땀 띠는 나 있지, 애는 울면서 달려 나오지, 그래 놓고 한다는 말이 "밤마다 저 이모가 나 괴롭힌다.
아.
옆구리 할퀴고 긁는다." 그러면서 옷을 이렇게 들춰 보이는데 그 밑에는 진짜 너무 막 어린애 작은 몸에 이렇게 빨간색 줄이 죽죽 가 있지. 너무 황당하고 분한 거예요, 어머님이.
그쵸.
그래 가지고 이제 막 화를 내려고 하는데 이 동남아 이모가 우선 들어와서 사정부터 들어보시라고.
음.
이제부터 얘기할 내용은 이 동남아 이모님의 이야기와 동네의 사람들, 그러니까 어머님이 진짠지 아닌지 알아보려고 동네에 알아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엮어서 좀 전후 사정을 맞춘 얘기입니다.
네.
이 영월 깡촌이었잖아요, 사실 그 동네가.
네네.
그 구석진 오지에 그것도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고 동남아 사람, 그것도 여자가 혼자 살 일이 뭐가 있겠어요.
음.
생각해보면 그거부터 이상한데 이제 짐작하시다시피 국제결혼으로 넘어오신 거예요.
네.
다만 이제 결혼한 지 2 년을 채 못 채우고 남편이 별세를 하신 거죠.
아.
네, 그래서 그 집에서 그냥 쭉 혼자 살고 계신 거예요.
네.
이게 2년 만에 돌아가셨다 하면 사실 거기에 그냥 다시 사시느니 아예 도회지로 나가시거나 아니면 고향으로 돌아갈 법도 하잖아요.
그쵸.
심지어 타국에서 온 사람인데.
아는 사람도 없는데.
그쵸. 거기에 교류할 만한 누구도 없고 심지어 집도 외곽에. 근데 이게 그럴 수도 없었던 게 국제 결혼을 하시게 된 이유부터가 그 동남아 이모 본인의 의사는 아니었다나 봐요.
어? 뭐죠?
이 이모가 원래 본인이 소속해 있던 나라에서는 그 집안이 한국의 무당과 비슷한 일을 하던 샤먼 집안 같은 곳이었다나 봐요.
네.
근데 이 이모보다 먼저 태어난 언니분, 이 자매 언니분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안타깝게도 이모보다 먼저 젊은 나이에 돌아가시게 된 거죠.
음.
그것만이라면 사실 뭐 어느 나라에든 있는 안타까운 사정이겠지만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언니 되시는 분, 이모의 언니 되시는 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동생분한테 들러붙었다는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가족이 돌아가시면 보통 뭐 제사를 지내건 어쩌건 그냥 하늘로 올라갔다 생각하는데 이 언니분이 동생의 주변을 떠도는 뭔가 악령 같은 존재가 됐대요.
아.
이게 그냥 '아 수호령처럼 남았다.' 그러면 이해라도 갈 텐데 이 이모 주변에 있는 사람을 무조건적으로 해치려고 드는 그런 악령이 된 거예요.
음.
이게 샤먼 집안이라 그랬잖아요, 이모네 집이.
네.
근데도 도저히 떼어낼 방법을 모를 정도로 엄청나게 강력한 악령이었대나 봐요.
네.
그래서 이 샤먼 집안에서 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주변에 둘 수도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아예 우리나라에서 내쫓자.
아.
네, 그러니까 국제 결혼이 아니라 팔려오신 거예요, 거의.
와. 참.
이게 남편이 2년 만에 급사를 맞았다 그랬잖아요.
네네.
예, 그러니까 언니의 그 악령이 나라를 건너서도 이 이모를 쫓아와서 이모가 유일하게 이제 가까이 지내던 남편을 해코지한 거예요. 그리고 M형을 괴롭히던 그 밤에 M형의 옆구리를 할퀴고 욕을 하던 그 존재가 그 언니의 악령이었던 거예요.
예.
이게 사정이 안타까운 건 알겠는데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황당무계한 소리를 내가 믿을 것 같냐.
음.
어머님은 이제 물론 슬프고 힘든 얘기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황당무계한 얘기로 넘어가려는 게 너무 좀 마음에 걸려서 화를 내셨는데 이모님이 이야기를 그걸 다 하고서 그때까지도 매놨던 M형의 손끝 봉숭아물 있잖아요.
예예.
예. 그거를 그제서야 이렇게 풀어주는데 봉선화는커녕 아무것도 없더래요.
음?
그러니까 손끝을 싸매 놨던 거 있잖아요.
네.
그거를 푸는데 그 안에서 아무것도 안 나오고 대신에 뭐가 나왔냐면 손톱 조각들이 딸려 나오더라는 거죠.
손톱 조각이요?
네. 이 손톱 끝을 보는데 이게 사람이 뭐라 그래야 되지?
뭐요?
막 긁으면 생기는 손톱 밑에 때 같은 거 아세요?
아, 손톱 밑에 끼는.
예예. 손톱 밑에 뭐가 끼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손톱 밑에 보니까 빨갛고 까만색 딱지가 굳어 있더래요. 그리고 몇몇 예, 피딱지예요.
피딱지네.
그리고 심지어 몇 개는 뒤집어져서 깨지거나 뒤집어져서 덜렁거리고 있고.
어휴. 그럼 어떻게 된 거죠?
이 봉선화를 물들이겠다고 손끝을 싸매 놨던 게 아니라 그동안 M형이 자기를 괴롭힌다 하고 생각했던 이모는 이모가 아니라 본인이었던 거예요.
아니 그러면 긁은 게 본인이었단 거예요?
네. 자기 손으로 긁고 있던 거예요.
헐.
그러니까 이모의 악령, 이모의 주변을 떠도는 그 언니의 악령은 직접 해치는 게 아니라 그 사람 몸에 들어가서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그런 존재였었나 봐요.
아, M형한테 그러면 그 언니가 씌었네.
예. 밤마다 그 형이 보고 아 날 괴롭힌다고 했던 이모와 닮은 그 존재는 이모가 아니었던 거예요.
아.
그리고 이 이모도 자기가 잠들고 나서야 이 짓거리들을 하니까 막을 수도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든 상처를 좀 덜 나게 해 보겠다고 옷을 껴입히고 손끝을 싸매 뒀던 거예요. 밤마다 자기 옆구리를 긁으니까.
그래서 아, 인제 알겠어요.
예. 이게 첫날에 빨래를 들고 갔다가 형한테 봉숭아물을 드리겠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때 이제 처음으로 핏자국을 보고 이상사태를 감지하신 거예요.
아.
근데 이 손톱 밑이 까맣게 죽고 막 손톱 밑에 핏물이 들도록 이런 상황에서도 형은 손가락 아픈 줄은 전혀 몰랐대요.
제대로 씌었네요.
예. 그래도 못 믿겠으면 이모님이 "그럼 어디 오늘 어머님이랑 아이 여기서 하룻밤 자고 가 보시겠냐." 그 말에 어머님은 아 도저히 더 할 말도 없어서 그 집을 뛰쳐나왔다더라고요.
음.
물론 이제 그 집을 떠나자마자 형한테는 아무 문제도 없었어요.
오.
이제 어린애답게 손톱도 피부도 금방금방 나았고요. 물론 옆구리에 긁은 상처는 상당히 심했어서 지금도 좀 흉이 남아 있다고 합니다.
네.
그 사진은 제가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사진이 그 어릴 때 남았던 그 상처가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실제 사진입니다. 야, 진짜 상처가 엄청 심했었나 봐요.
네. 이게 어린애가 긁은 것 같지 않게 길고 좀 얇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도대체 어떤 식으로 됐었던 걸까?' 그런 생각을 본인도 자주 하신대요.
와, 커서도 이 정도로 남을 것 같으면 정말 심하게
네. 당시에는 보통이 아니었던 거죠.
마치 그 칼로 긁은 것처럼 그런 상처입니다. 와.
네. 어머님도 그것 때문에 엄청 분해하셨대요.
음.
이 상처를 볼 때마다 '아 내가 그때 차라리 어디 산에 들어가서 텐트 치고 살지언정 너를 그 집에 맡기면 안 됐는데
음.
엄마가 힘들다고 널 그 집에 맡겨서 그렇게 흉을 져 놨다고."
아휴, 참.
이게 사실 이 이야기에서 제일 소름이 돋았던 거는 저는 이모나 이모 언니에게가 아니라 그 친척이에요 저는.
아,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동남아 이모 남편이 그렇게 되고 나서 소문이 다 났대요, 동네 사람들이 다 알 만큼.
아, 그 사정을.
예. 그러니까 어머니가 동네 사람들한테 뭐 이런 얘기 있던데 사실이냐고 물어보고 다니셨을 수 있었던 거죠.
음.
예, 그러니까 다 알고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미쳤네요.
다 알고 있으면서 아주 대놓고 너 잘못돼 보라는 듯이 애를 그 집에다 갖다 맡긴 거죠.
야.
그게 가장 좀 소름이 돋더라고요.
진짜 천벌 받겠어요, 그 사람들.
아, 저도 '그랬으면 좋겠다.' 생각은 합니다, 분명히.
야, 진짜 사람이 귀신보다 무섭단 말이 이럴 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정말 나쁜 사람들.
이 사람이 보통 인정이란 게 조금이라도 있을 텐데 어떻게 저렇게 매정할 수 있는 건지 진짜 의문입니다.
네. 부모가 미워도 애한텐 저러면 안 됐을 텐데 싶고.
자, 부디 M 형님분께서는 아픈 기억 다 잊으시고 앞으로 행복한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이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